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작은 팽이가 보이시나요? 이거는 좋아요를 누른 한 명에게 이 팽이와 이 팽이를 가위가위보를 결정하여 추석 이벤트 때 하는 팽이 배틀입니다. 자세한 설명은 마법새를 참고해주시면, 마법새 영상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에어 모드를 하지 못했던 그 태양계 시리즈의 정체는 뭔가 궁금하실 텐데 바로바로 지구입니다. 우리가 사고 있는 지구를 접어볼 건데요. 종이는 초록색 종이 한 장, 곤색 색종이 한 장이 필요해요. 이거 참고로 가위도. 자, 그리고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초록색 색종이 네모를 적어주시고 펴서 한 번 더 네모를 적어주시고 펴서 뒤집어서 삼각형을 접고 펴서 돌고 삼각형을 접어주고 그리고 반쯤 삼각형을 접어주고 이거를 계속 반복하면 돼요. 접고 뒤집어서 똑같이. 펴서 반대로 똑같이. 뒤집어서 펴주면 마지막 쪽이 안 접혀져 있었네요. 펴서 다 펴주세요. 저걸 톡 눌러서 사각 주머니를 만들어주시고 이걸 한쪽을 올려서 가운데 선의 중심으로 삼각형을 접을게요.
내려주세요. 올려서 여기까지 해주면 여기까지 쉬었죠? 이제 가위를 준비해 주시고요. 이쪽이 펼쳐지죠? 삼각형을 접었기 때문에 가운데 자세히 보면은 펜을 가져와 줄게요. 자세히 보면은 이쪽 선이 있어요. 이쪽 선 부분을 잘라주면 됩니다. 다 자르지 말고 살짝 딱 되죠? 그리고 펴서 내려주세요. 가운데 선의 중심으로 이 삼각형을 접을게요. 집어서 똑같이 이쪽이 삼각형이 있는 방향으로 펴서 삼각형이 있는 방향이면 이쪽을 잘라야겠다. 가운데 선을 똑같이 잘라주고 펴서 가운데 선의 중심으로 접기. 또 다시 한번 펴주면 펴주고 다시 한번 다 내려주세요. 이런 모양이 생길 겁니다. 가운데 선의 중심으로 삼각형을 잡고 피고, 삼각형을 잡고 피고. 그럼 색깔이 두 가지나 나올 거예요. 펴서 돌리고 삼각형을 접은 다음에 모아 삼각형 위와 아래로 접어주세요. 그것도 이쪽도 똑같이. 그리고 접어주고 주고 위, 옆 주고 넘겨주세요. 뒤집어서 넘겨주세요. 그리고 이쪽 하얀색이 있는 쪽으로 삼각형을 잡을게요.
쭉 그리고 이쪽이 두 장이죠? 이쪽 초록색이 있는 부분 넘겨주시고 이렇게 넘겼으면은 다음에 이쪽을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은 하얀색과 초록색이 한 번에 보일 거예요. 북극과 땅을 나타내는 겁니다. 밖에서 지구에서 우주선 타고 보면은 북극과 땅이 보이죠? 또 똑같이 넘겨서 이쪽 부분도 똑같이. 자, 이제 이렇게가 끝났습니다. 올려주시고 펴서 이걸 피고 이 삼각형 안에 넣은 다음에 다시 접기. 뒤집어서 똑같이 접을게요. 자, 그리고 파스텔 모드는 이쪽을 한 번 더 이렇게 접는 건데 이거는 그냥 일반 모드이기 때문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빨리 끝나요. 사각형을 접고 피고, 사각형 접고 피고, 뒤집어서 삼각형을 접고 펴서 이쪽 꼭지점으로 삼각형을 접을게요. 가운데 선의 중심으로 사각형을 접을게요. 그리고 뒤집어서 XX를 접을게요. 이렇게 이렇게 왜 삼각형 접어주고 뒤집어서 네모 접고 돌아와서 톡 눌러주고 삼각형을 접을게요. 가운데 선의 중심으로 삼각형을 접을게요. 뒤집어서 삼각형을 앞으로 접어주고 XX 피고 피고 삼각형을 삼각주머니를 접고 위로 올려주세요.
그리고 이쪽을 한쪽을 넘겨주고 가운데 선의 중심을 삼각형을 접고 피고 가운데 선의 중심을 삼각형을 접고 펴주면 이런 모양이 될 거예요. 접어주면 이런 모양이 될 거예요. 그리고 다시 모아주세요. 다시 모아주고 넘겨잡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이쪽 가운데 선의 중심으로 삼각형을 접을게요. 자, 이제 결합을 해보겠습니다. 1호기를 쪽 틈에다가 껴줄게요. 내일 유틸리티가 그 각종 부품들이랑 날개가 나옵니다. 조금 온도가 어려울 수도 있으니 조심하세요. 케이블을 붙여주시고, 자, 이렇게 접으면 지구 일반 모델 완성입니다. 슝! 여기서 보니까 진짜 지구 같아요. 여러분, 그러면은 꼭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좋아요를 누른 한 명에게 팽이 배틀을 도전장을 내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추석 이벤트 때 만나요. 안녕!